통계청이 발표한 3월 산업활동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전산업 생산지수는 114.7로 한달 전보다 0.9% 증가했습니다. 지난 2월에 이어 두달 연속 증가세입니다. 특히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늘면서 반도체 생산이 13.3% 증가한데 힘입어 광공업 생산은 한달 전보다 2.9% 늘었습니다. 반면 소비와 투자는 위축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통신기기, 컴퓨터 등 내구제 판매가 8.6% 줄어든 영향으로. 재화 소비를 뜻하는 소매 판매액 지수는 103.1로 직전달 대비 0.3% 감소했습니다. 설비 투자도 농업과 건설, 금속기계 등 기계류 투자가 줄어들면서 한달 전보다 0.9% 감소했습니다. 공사 실적에 해당하는 건설 기성 역시 토목과 건축 등의 공사 실적이 줄어 2.7% 감소했습니다. 다만 앞으로의 경기를 전망하는 선행종합지수 순환 변동치는 100.6으로 직전달보다 0.2포인트 올랐습니다.